바깥을 보고 싶으나 키가 작아 볼 수가 없어. 41레벨이 됐으니까 템 세팅을 좀 할까 하는데, 과금을 하려면 효율적으로 무엇을 하면 좋겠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날개와 대바 패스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냐? 이 주화를 먹기 위해서. 자, 제가 이제 템을 맞추고 해야 하는데 안 그래도 이 주화를 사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마침 이렇게 은주화 400개, 금주화 400개만 주니까 이참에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야, 갑자기 가방이 완전 개부자 됐어. 공중부양. 이거 다들 하던 거 이제 저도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주화로 템을 맞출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템 세팅도 이제 제 머릿속에 이제 나름 다 고민을 해서 생각을 해 놓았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구매를 하면서 강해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우리 그 스승님, 초유량 스승님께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이제 스승님께 많은 조언을 구한 결과 템 랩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이 옵션이 1순위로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얘는 은주화. 제가 나름 이거를 또 일일이 또 하나씩 하나씩 보면 우리 형님들 까먹으시잖아, 그쵸? 제가 따로 이렇게 또 편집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은주화 템을 한번 싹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 방패방어 옵션이 일단 중요합니다. 방패방어. 이거 제가 지금 41레벨이 됐지만 이거를 알았으면 36레벨 때 미리 이거를 샀을 거야. 은주화템에서는 이 방패방어 효과가 있는 이 흉갑만 살 겁니다. 이 흉갑만 사는데 216개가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다음에 금주화로 가서 금주화에서 다시 보시면, 자, 무기에서는 공속 옵션이 없기 때문에, 자, 지금 189 데미지죠. 지금 끼고 있는 배겸 257, 284. 그러면은 지금 이제부터는 좀 신나게 놀 거기 때문에 이 대검, 이 군단병의 대검에다가 지금 들고 있는 배겸의 양손검은 그냥 쪼개버리고 이 군단병의 대검을 강화를 하고, 여기다가 아까 그 은주화 양검을 먹여서 공속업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쵸? 근데 이거는 일단은 조금 일단은 보류를 일단 해놓고 메모만 해놓을게요. 오늘은 일단 방어구를 해놓고 나서 준비한 키나가 남으면 일단 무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장갑에 공속 옵션을 이용하기 위해서 장갑을 선택을 하고요. 19장도 공속이 1%가 더 높은데 19장 거를 만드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그거는 패스를 하고 그냥 금주화로 가도록 하려고요. 그리고 견갑의 방패 방어 옵션이 있고요. 그래서 견갑도 살 거고 각반에도 방패 방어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챙겨서 이 세 개를 구매를 할 거고요. 방패도 요거를 사기로 생각을 했으니까 금주화 방패 몇 개냐? 252개가 추가가 되네요. 자, 이거 사면 안 돼요. 가죽 조끼 사면 안 됩니다. 자, 판금 흉갑의 방패 방어 옵션이 있는 흉갑을 사도록 할게요. 흉갑을 하나 사고,
어서 오십시오. 또 봐요.
다음은 자, 흉갑을 샀죠? 이제 장갑을 사겠습니다. 장갑을 하나 사주고, 견갑을 사주고, 각반을 사주고, 방패까지. 자, 이렇게 해서 41레벨 금주화 풀세팅 딱 끝냅니다. 사기. 자, 바로 일단 착용샷 보도록 할게요. 착용샷. 하나, 둘, 셋, 넷. 어우, 좀 멋있어졌는데. 자, 이제 장비를 착용한 대로 하나씩 쭉 볼게요. 보시면 방패방어, 방패방어, 여기도 방패방어, 공속에 이렇게 세팅을 일단 마쳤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방패방어에 집중된 41렙 기준으로 해서 제가 좀 살짝 만져봤는데요. 4급 정예 군단 방패, 견갑, 금주화죠. 둘 다 금주화에 장갑도 금주화, 신발은 어비스로 해서 이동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21% 맞춰놓고, 각반도 41레벨, 갑반은 41레벨에 방패 방어 옵션이 없습니다. 이 방패 방어 옵션을 가져가기 위해서 36레벨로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놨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방어구 세팅은 여기서 41렙 기준으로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저와 똑같이 세팅하실 분들은 아싸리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은주화로 미리 맞추셔도 되고요. 36레벨에 그 다음에 41렙 되자마자 나머지를 맞추시면은 41렙 현재 상급이라고 하겠죠. 정석이라고 해야 될까? 수호에게 굉장히 좋은 옵션들을 가져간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